자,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고요. 얘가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할 때 상수 ab에 대하여 곱의 값을 구하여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문제에서 실수 전체 집합에서 미분 가능하다라고 되어 있다는 것은 x-1에서도 미분 가능하다라는 거죠. 그렇다는 것은 f-1은 f-1이고 f'-1은 f'-1과 같아야 되겠다라는 거죠. 자, 이때 앞에 있는 f들은 위의 식을 보는 걸로 하고요. 뒤에 있는 f들은 아래 식을 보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위에 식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시게 되면은 마이너스 1 플러스 a에다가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 되겠고요. 아래 식에다가 마이너스 1 넣어주시면은 마이너스 b가 되겠습니다. 미분을 먼저 할까요? 근데 지금 보시면 곱이 돼 있기 때문에 곱미분 진행해야 된다는 거. 그래서 앞에 거 미분 1이고 뒤에 거 그대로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 미분. 근데 얘는 미분했는데 그대로죠. 그 다음 아래식 미분하시면 b입니다. 이제 여기다가 마이너스 1을 넣자라는 거죠. 그러면 2의 마이너스 1 거듭제곱 플러스 마이너스 1 플러스 a의 2의 마이너스 1 거듭제곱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고요. 밑에 거에다가 마이너스 1 넣으려고 그랬는데 그냥 b네요. 자, 이렇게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요거 분배를 좀 해보시면은 자, 이렇게 되면서 소거돼 버려요. 그래서 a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 b다라는 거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. 그 다음 얘는 분배하시면은 마이너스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 플러스 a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은 마이너스 b 되는 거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래서 두 개 힌트에서 지금 나온 식이 이렇게 두 개다라는 건데, a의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이 b라고 하니까 이게 b인 거죠. 그러면은 마이너스 얘는 2분의 1로 고칠 수 있겠고요. 요건 이제 b죠. 넘기면 마이너스 2b입니다. 그래서 b가 마이너스 2 나눠주면서 2 무리수 2 분의 1이 되는 것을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고요. 그러면은 b가 구해졌잖아. 그래서 b에다가 얘를 넣을 거야. 근데 얘가 2분의 1 곱하기 2의 마이너스 1 거듭 제곱인 거잖아요. 그래서 a가 2분의 1 되는 거까지 확인하실 수가 있겠네요. 자, 이제 얘랑 얘랑 곱하라고 하니까 3번 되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